태양광을 이용한 자전거에서부터 충전기, 위급 위치 정보 시스템까지 그린 에너지 제품 개발을 위해 밤낮 없이 연구에 몰두하는 그야말로 에너자이저 학생들이 있다. 공해가 없는 차세대 대체 에너지, 그린 에너지 개발을 위해 오늘도 달리는 대구과학대 반도체 전자과의 학생들을 만나보겠습니다. 대구광역시에 위치한 한 대학교. 이곳이 바로 오늘 마이웨이의 주인공, 반짝반짝 빛나는 미래 에너지를 만들어갈 대한민국의 소중한 인재들이 있는 곳이라고 하는데요.
파리, 전자파리 세 개가 들어있는 삼종 불순물을 어, 도핑, solar cell, 태양광 발전에 대해서 어떻게 되는지 그 원리를 한번 우리나라의 어, solar cell 제조 여러분들이 해야 될 일은 어, 이렇게 어, 태양 전지를 만드는 어, 왜냐하면 어, 우주 공간에는 충전시켜 줄 수 있는 다른 물질이 적잖아요.
메모리 산업, 친환경 태양에너지, 태양전지, 엘이디 산업, 반도체 산업 분야 등에서 국가 발전을 주도하는 신성장동력 산업으로 각광받으며 큰 주목을 받고 있다는 대구과학대의 반도체 전자과 학생들. 이들이 바로 그 주인공들이었습니다.
어릴 때부터 이제 태양광 이런 거에 관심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런 쪽, 이런 분야의 대학교를 많이 찾아보았는데 블로그에 올라온 선배님들이 만든 개발품 영상하고 발명품을 보니 저도 만들어보고 싶다는 생각에 지원하게 되었습니다.
저는 좀 스물다섯 살의 나이에 늦게 진학을 했는데 일을 하다가 태양광 자전거에 대한 기사를 보게 되었어요. 이 학교에서 만들었다 하고 이 학교에 또 관심을 가지게 되었고 미래 대, 대체 에너지인 태양광에 대해서도 관심을 가지게 되어서 복합적으로 이쪽으로 일단 학과에 진학하게 되었습니다.
특히 태양광을 이용한 친환경 에너지에 큰 두각을 나타내며 탄탄한 기술력까지 보유했다는 대구과학대 반도체 전자과 학생들. 최근 대구 도남동에서 홀로 농사일을 하시는 한 할머니를 알게 되며 태양광을 이용한 농촌 지원기기 개발에 착수.
자, 그러면 지금 굉장히 여름 태양의 양이 많으면 어, solar cell에서 발전하는 양도 많아진다.
그에 대한 스터디를 진행하고 있는 중이라고 하는데요.
실험적으로 찾아내야 됩니다. 그러니까 빛의 양이 강하면 강할수록 좋은데 이것도 너무
네, 저희 수업들이 어려운데 항상 저희가 어려운 부분들을 교수님들이 쉽게 풀어나갈 수 있도록 해주시고, 또한 저희들이 이제 모르는 부분들을 교수님께 질문을 하며 항상 그 더 쉽게 더 이해할 수 있도록 항상 가르쳐 주셔가지고 저희들이 더 잘 공부할 수 있도록 해주십니다.
그 습도가 많아진다 그러면 이쪽 릴레이가 붙어가지고 요게 공간은 밑으로 가야 되고요. 저쪽 뒤는 서- 앵글이 위로 올라가야 돼요.
그중 최근 학생들이 가장 관심을 가지고 개발에 열을 올리고 있는 것이 바로 이 야외용 건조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그래야 여기서는 서랍식으로 붙어 저쪽은 안 나간다는 거죠. 어, 그렇다 보니까 이게 뛰어야 되는 상황이 또 벌어져요. 방향 잘못 때문에. 그거 병렬 연결을 할 겁니다. 병렬 연결.
예, 지금은 이제 그 농촌 관련된 시스템을 올해 이제 개발을 하려고 해서 어, 농촌 관련 그 건조 시스템, 농수산물 건조 시스템. 근데 그거를 실내에서 하는 게 아니고 야외에서 건조하되 어, 야외에 있는 태양 에너지를 어, 이용해서 또 태양빛을 이용해서 건조할 수 있는 시스템을 어, 학생들하고 같이 만들어 보려고 어, 지금 그 미팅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지금 이미 실내에서 쓰는 건조기는 있어. 있, 있고, 어, 왜 이걸 실외로 하고 싶은 거냐면, 일단 여기에 들어가는 에너지를 태양 에너지로 받고 싶고, 또 하나는 이게 투명 아스티지로 겉, 겉에를 완전히 밀폐시키기 때문에 자연 광이 들어가게 하려고, 어, 그래서 어, 실외에 쓰는 걸로 하지만 실제 충전이 돼 있는 상태에서는 실내에서도 가능하지. 음.
이게 이제 그린 이제 에너지 시스템을 이제 위주로 하는 건데 이게 히터를 설치하게 되면은 이제 거기서 나오는 열가스가 이제 생성될 거 아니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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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근데 이게 쌓이게 되면 이제 그걸 이제 어떻게 처리할 거예요?
어, 그 안에서 히터의 방식은 우리가 그 석유나 뭐 이걸 떼어서 이렇게 연소가 되는 히터가 아니고 그 필라멘트 가열을 해서 가열을 해서 나오는 그 열을 바람으로 불어내는 히터거든.
네. 네.
어, 그래서 어, 가스는 나오지 않아, 실질적으로는. 음, 그 안에서는. 그리고 어, 건조를 할 때 보통 신선도 유지하려고 뭐 환풍을 할 수 있겠지, 한 번 정도는. 그거는 뭐 옆에 자꾸를 살짝 열어놓으면 되는 방식으로 해서 어, 했는데, 기본적으로는 어쨌든 연료를 떼는 히터가 아니기 때문에 전기를 전기 히터이기 때문에 어, 가스는 나오지 않아. 보통은 이 배터리에서 에이씨를 변환해서 쓰는데, 에이씨를 변환해서 쓰는, 그래서 배터리 받치고 있는 걸 당기세요.
이는 벼농사 후 나락 건조, 고추 건조 등 건조의 과정을 거쳐야만 상품으로 판매가 가능한 농산물 생산자들을 배려한 제품으로
얘가 나가요. 자, 십이 볼트 나가는 거를 나가는 거를 이쪽에 띄어야 되는 상황이 또 벌어져요.
도로 위나 인도 위에서 농산물을 건조하는 현재 농촌의 실정을 반영하여 이 같은 문제로 교통사고가 빈번하게 발생하는 것을 감소시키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방향 제한 때문에. 그거.
이제 농촌에 보면은 어른들이 고추나 이렇게 많이 말리, 말려 놓으시잖아요. 건조물이라고 하죠. 그 농산품에 대해서 이제 원래 도로에 많이 이렇게 말리시고 길가에 말리시고 하시는데, 그렇게 되면은 이게, 이게 먼지도 많이 묻고 이러다 보면은 외관상 보기도 안 좋고요. 그다음에 상품 가치도 떨어지기 때문에 저희가 깨끗하고 태양광을 이용한 신에너지로 자연광 건조시키고 해서 그렇게 상품 가치를 높일 수 있는 건조물을 만들려고 하고 있습니다.
구월 정도 되면은, 구, 시월 정도 되면 더워요, 지금.
그렇다면 과연 학생들의 아이디어로 만들어질 태양에너지를 이용한 야외용 건조 시스템, 그 개발 과정을 한번 들여다볼까요?
그죠? 집안이 더운데 에어컨을 못 킬망정 예기치 못하게. 그러면 이 농산물을 폐기는 아니더라도 상품 가치가 완전히 떨어져요. 보통 농촌에는 하우스가 있어서 어, 하우스 안에다가 이제 고추를 말려요. 그러면 하우스 안에가 굉장히 온도가 올라갑니다. 올라가는데 문제는 고추는 평면에 놓게 되면 이 접점면 때 습기가 차니까 이걸 뒤집어져요, 할머니들이. 그러면 하우스 안에 들어가 보면 보통 사십 도에서 오십 도까지 올라갑니다. 땡볕 쬐 때는. 그 안에 그거 뒤집다 보면 할머니들이 사고가 나는 경우가 종종 있어요. 그, 지, 지, 그, 그러니까 일사병이죠. 갑자기 너무 더운데 오래 있게 되면은. 근데 또 한번 손을 대게 되면 그거 다 하고 나와야 되는데 하우스가 보통 커요. 그러다 보면 거기에 두세 시간을 그 더운 안에 들어가 있는 거죠. 네. 그런 사고, 또 이런 교통사고, 또 교통 불편, 이런 것들이 어, 문제가 심각해요.
때문에 성공적인 제품 개발을 위해 올가을 농촌에서 직접 테스트 작동을 준비 중이라는 학생들.
자, 일단 여기까지가 인버터 효율이 보통 구십 퍼센트 정도 나니까 십 퍼센트가 나. 예, 그 현재 그 농촌에서 그 농수산물을 할 때 그 추수하고 나서 건조할 수 있는 것들이 꽤 있더라고요. 예를 들면 뭐 고추도 그렇고 나락도 그렇고 또 무도 그렇고. 그런데 이제 어, 조금 피해를 주는 거는 그 고추나 나락은 도로에다가 이렇게 말리게끔 이제 말리는 경우가 많아요. 물론 그 고추 같은 경우에 이렇게 건조 시스템이 있어서 어, 하기도 하지만 그런 경우 또 단점이 이제 고추의 퀄리티가 좀 떨어지죠. 태양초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어, 도로에 사고 위험도 있고 또 나락을 말리시다가 교통사고 나시는 분들은 꽤 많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농촌에서 좀 편안하게 또 상품 가치를 조금 더 높일 수 있게 어, 그렇게 만들 수 있는 건조 시스템을 어, 생각을 하다 보니까 어, 우리 학생들하고 어, 만들 수 있는 좋은 아이템인 것 같아서 어, 그걸 만들었고요. 또 앞으로 계속 그 농촌을 좀 관찰하면서 어, 그동안의 농촌에 조금 어, 이렇게 지원이 안 됐던 그린 에너지 부분을 좀 찾아서 하나하나씩 그렇게 좀 해결해 나가려고 합니다.
그날 오후 교수님의 진두지휘 아래 어디론가 떠나는 학생들.
아, 오늘 그 우리 건조 시스템 때문에 그 농촌도 좀 알아야 되고 우리 설치 장소 한번 가보고, 그다음에 그 전에 제가 이제 조그맣게 농사를 좀 지어놨어요, 미리. 그래서 고추를 따서 이제 그 말려도 봐야 되기 때문에 거기 현장 답사 한번 미리 가보, 가보고 있습니다.
적을 알고 나를 알면 백전백승이라 했던가요? 성공적인 제품 개발을 위해 꼼꼼히 현장 답사를 하는 학생들.
하고 음, 요 앞에다가 이렇게 해서 태양전지를 입힌다는 거죠.
교수님 역시 그 어디서도 접할 수 없는 이런 특별한 기회를 마련했다는 뿌듯함 때문일까요?
많이는 안 쓰기 때문에 꼭 먹어야 되기 때문에 그 농사 짓다 보면 빨리 배우고 실제 농사 체험을 좀 해봐야 아, 이렇게 시스템도 좀 익히고, 여기 느꼈던 게 그 옥수수를 못 심을 정도로 새가 많아요, 여기가.
평소보다도 더욱 적극적으로 학생들을 지도하는 모습입니다.
그래서 그것도 제가 체험을 직접 해봐서 느낀 건데, 어, 이 새를 퇴치하는 것도 조금 더 심도 있게 연구해 볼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이쪽 보면서 저희들도 이제 많은 아이디어를 낼 수 있을 것 같고, 이제 농사하시는 분들이나 뭐 할아버지 분들에게 더 많은 도움을 할 수 있게 저희들이 이제 많은 아이디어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하루 이틀 말려가지고 약간 물 공급하게 한 다음에 그 다음에 햇볕에 말려.
비가 와도 건조가 가능한 최첨단 농촌 지원 기기를 만들기 위해 각종 아이디어를 쏟아내고 있는 학생들과 교수님.
사실은 그 그리고 내가 경험해 보니까 이 필비
현재는 전체 구상과 회로 구상은 마친 상태며 조금씩 시범 제작을 하고 있는 중이라고 합니다. 다음 날, 반도체 전자과 학생들의 새로운 하루가 또다시 시작됐습니다.
많이 하는데 오늘 그 맑은 소리 합창단이라고 제작에 들어갈 거야.
그런데 대체 무슨 일인가요?
그 다음에 저번에 그 일륜사 그 하루 이쪽으로 좀 정리해 나가고 이 학년들은 위에 이제 오늘 그린 에너지에 관련돼서 일반인들한테 그 그린 에너지가 어떻고 또 어떻게 사용하는지, 그리고 또 어떻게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런 부분들을 보여주고 또 재밌게 그 시승도 하고 그런 행사입니다.
아침부터 동아리실에 모여있는 교수님과 학생들이 무척 분주해 보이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지구온난화에 대한 환경 문제가 대두되며 이산화탄소 배출에 대한 대기오염이 연일 국제적 문제로 떠오른 요즘, 국내 최초 태양광 자전거 개발에 성공.
일반 사람들에게 이렇게 저희가 만든 것을 보여줄 수 있어서 이렇게 한편으로 되게 뿌듯하게 생각을 하고 있고.
네, 앞으로도 좀 더 많은 곳에서 저희 이과가 만든 작품을 행사하고 싶어요.
태양광 자전거와 태양광 전동차 등 친환경 이동수단을 만들어낸 대구과학대 반도체 전자과의 특별한 체험 행사가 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천팔 년 국내 최초로 오인승 태양광 자전거 개발에 성공. 그 후 그 후속 모델로 근거리 출퇴근용 일 인용 태양광 자전거까지 성공리에 출시한 대구과학대 반도체 전자과는 전국 각종 박람회 및 전시회, 과학축전 등에 참여하며 그린에너지 활용 캠페인을 진행. 특히 일반 국민들과 어린 학생들에게 친환경 그린에너지의 중요성을 홍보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래서 요 태양 전지로 인해서 요 밑에 배터리가 내장이 되어 있습니다. 그 배터리에 평소에는 충전이 돼 있다가 어, 충전된 걸 가지고 이제 우리 비엘디씨 모터를 돌려서 가는 그런 장치입니다. 실제 뭐 도로에서 운행한다기보다 어 이제 연인들이 어 뭐 제주도나 또는 공원에서 어 레저용으로 쓰기 위해서 만드는 겁니다. 저희 학교에서 뭐 이걸 제작해서 판다기보다는 아, 요렇게 응용해서 그린 에너지를 활, 활용할 수 있구나, 그런 걸 일반인들한테 홍보하기 위해서 만드는 작품이란, 만드는 작품입니다. 예.
그렇다면 과연 태양광 자전거, 그 운행 방법은 어떻게 될까요?
여기 자동차처럼 킥박스로 돌려서 어, 물론 이게 페달을 돌려서 갈 수도 있고 엑셀레이터를 밟아서 갈 수도 있습니다. 요 밑에 어, 자동차처럼 밟으면은 예, 가게 돼 있습니다.
최고 속도 사십 킬로미터. 아직까지는 현행법상 자동차 도로에서 주행이 불가능하지만 추후 법적, 제도적 장치가 보완된다면 그 발전 가능성이 무궁무진할 것으로 기대가 되는데요.
예, 이 시스템은 그 자전 기본은 자전거였기 때문에 어, 페달을 밟아서 갈 수도 있습니다. 그 에너지가 없을 때는. 그리고 에너지가 있을 때는 어, 엑셀레이터를 밟아서 갈 수도 있고, 또 엑셀레이터 밟은 상태에서 어, 한 사람 옆에서 페달이 두 개이기 때문에 페달을 밟으면은 어, 에너지를 또 절약해서 갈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어, 자동차 겸 자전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전거도 됐다가 자동차도 됐다가 이렇게 듣고 보니 정말 최고의 그린 에너지 제품이 아닐까 싶은데요. 실생활에서도 정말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할 것 같습니다.
저희가 그 수업 시간에서도 그 계속 이산화탄소에 대한 문제가 제기가 됐었고, 어, 동아리 활동을 하면서 어, 이동수단, 자동차와 같은 이동수단을 한번 만들어보자. 근데 자동차를 실질적으로 만들기는 어려워서 그 기존에 있는 자전거를 가지고 오 인승 다섯 명이 탈 수 있는 어, 태양광 자전거를 어, 만들게 됐습니다.
잠시 후 오늘의 체험 이벤트의 주인공, 대구 맑은소리 합창단의 어린이들이 하나둘 행사장을 찾기 시작했습니다. 태양광에 대한 공부도 하고 스스로 자전거 페달을 굴려가며 그린에너지 생산에 도전한 어린이들. 햇볕 쨍쨍 내리쬐는 햇살 좋은 오후, 정말 그 작디 작은 발로 열심히 페달을 굴리는 모습이 참 인상적인데요.
타보니까 어땠어요?
시원하고 재밌었어요. 너무 빨리 타니까 재밌어요. 시원하고. <laughs>
하지만 여기서 끝났다고 생각하면 오산. 오늘의 빅 이벤트는 따로 있었으니
자, 간다. 야, 간다. 빨리, 진짜 빨리.
놀이기구라도 탄 양 태양광 전동차를 타고 신이 난 아이들입니다. 정말 표정부터가 너무 행복해 보이는데요.
자, 자, 박수.
아, 네, 어린이날을 맞아서 안 그래- 과학자가 꿈이라고 하는 우리 아이가 이런 또 태양광 자전거나 이런 것이 체험을 해보고 하니까 참 많이 도움이 될 것 같고요. 또 과학자의 꿈을 더 키워갈 수 있는 계기가 될 것 같아요. 네, 참 좋은 유익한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애들이 재밌게 타는 걸 보면서 아, 지금 우리가 한 게 좀 성취도도 많이 느끼고 앞으로 더 많은 좋은 자전거 뭐 다른 분야에서도 많이 개발해서 앞으로 많은 보탬이 돼야겠다 생각이 들었습니다.
과학자 많이 되세요.
네, 해라. 박수 다시. 소리 지르면서.
하지만 학생들과 교수님의 놀라운 발명품은 이뿐만이 아니라고 합니다.
수 있겠나?
농촌 지원기기와 아직까지 상용이 불가능한 태양광 자전거 이외에 실생활에서도 유용하게 사용이 가능한 제품들 역시 속속들이 개발 중이었던 것인데요.
그 작년에 이천십이 년도에 그 캡스톤 경진대회에 출품한 작품인데요. 어, 우리 그 재학생인 김성동 학생이 그때 경진대회에 나가서 어, 심사위원들한테도 좋은 평가를 에, 얻었던 그런 작품입니다.
위급상황 위치정보 시스템을 제작한 김성동 학생.
그 <clears throat> 길에서 이제 그 어머니께서, 여성분께서 어떤 괴한한테 침해를 받아서 이렇게 안타까운 죽음을 맞이한 사건인데, 그 사건을 생각해서 <clears throat> 저희 가로등인데도 불구하고 가로등에서도 갑자기 버튼을 누르게 되면 위급 경보가 일일이 일일구에 발송돼서 그렇게 다시 이렇게 보호를 받았으면 좋겠다라는 취지로 일단 제작이 되었습니다.
이는 위급 상황이 발생했을 시 평소에는 가로등의 기능을 하는 태양광 가로등이 위급 버튼을 눌렀을 경우 가로등의 지피에스 정보가 관제탑에 송신되며 일일이, 일일구에서 즉각 지원이 가능한 시스템이라고 합니다.
어, 앞으로 목표가 있다면 그 현재 제가 하고 있는 이런 그린 에너지와 관련된 그 사업들, 어, 학생들하고 어, 어떤 테마를 정해서 어, 공부하고 만들어 나가고 그걸 또 일반인들한테 그 많이 알려서 일반인들도 어, 이런 그린 에너지에서에 대해서 이렇게 관심을 갖고 더 활용을 많이 할 수 있도록. 그래서 어쨌든 이 지구가 어, 지금 현재 지구 온난화에 대한 문제, 그런 것들이 제가 이렇게 수업하고 이끌어주고 홍보 캠페인하고 하는 것들이 밑거름이 돼서 어, 지구 환경에 좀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태양전지 모듈을 카울로 이렇게 둘러싼 태양광 전기 바이크를 만드는 것이 제 꿈입니다. 태양광 전기 바이크는 모듈에서 이제 전기를 생산해서 그 전기로 바이크를 구동시키는 그런 원리인데요. 제가 그거를 위해서는 지금 배우고 있는 반도체 기술과 또 배우고 있는 태양광 기술을 더 열심히 공부해서 그거를 현실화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우리가 모르고 낭비하는 에너지 연간 천억 원 이상. 무분별한 에너지 사용으로 시들어가는 지구 환경. 그리고 우리 모두를 위해 꼭 필요한 그린 에너지 개발을 위해 평생을 바친 사람들. 이들의 꿈만큼이나 푸른 우리의 미래를 위해 마이웨이에서도 당신을 열심히 응원하겠습니다.